정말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하고 싶은 얘기가 많다 보니까 늘 새롭게 변화해 있을 곳이거든요. 그래서 수색증산뉴타운은 사실 이제 시작이에요. 안녕하세요. 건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색증산뉴타운의 전반적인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사무실에 이제 직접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거리가 있어서 잘 못 오실 경우에 전화 상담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지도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설명을 드리는데 제한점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방문이 어려우신 경우에 수색증산뉴타운에 대해서 전반적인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지도 있죠. 이게 이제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은 저희가 이 지도를 토대로 해서 수색증산뉴타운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도를 기반으로 해서 영상으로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색증산뉴타운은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빨간색 테두리가 있는 곳이 수색증산뉴타운인데, 은평구의 수색동하고 그 다음에 증산동을 어울리는 뉴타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구역을 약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약간 세 개의 분류로 나뉘어서 볼 수 있어요. 이제 디엠씨역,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가장 꼭지점에 위치한 이 디엠씨역이 있는 곳, 이쪽이 이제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곳에 디엠씨 에스케이뷰하고 센트럴 자이가 있고요. 이 한정거장 옆에 수색역 앞쪽으로 해서는 4개의 신축단지와 그 다음에 수색 8구역이 재개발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 롯데캐슬, 디엠씨에스케이뷰아이파크포레, 그리고 파인시티자이, 아트포레자이, 그리고 8구역은 현재 철거가 진행 중인 상태고요. 그래서 이 구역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으로가 6호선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여기 증산역 있죠. 이쪽에는 이제 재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증산 4구역과 5구역, 그리고 가층인 증산 3구역 이런 곳으로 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단지 하나하나를 알아보기 전에 개발 호재들을 간단하게 먼저 쭉 훑어보고 갈 텐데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걸로 보면은 여기 수색 에스케이뷰하고 파인시티 사이에 있는 이 변전소 자리, 많은 분들이 이게 혐오시설이다 보니까 많이 기피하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현재는 지금 이 앞부분 같은 경우는요, 지금 땅속으로 지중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내년 정도에는 지중화 작업이 완료가 되고요. 여기 빨간색 부분에는 한전 4호기 들어올 거고요. 약간 조감도랑은 이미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 5층 정도 높이에 한전 4호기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 4옥 옆으로는 이렇게 근린공원 이 되어 있고요. 요 뒤쪽으로는 이제 공동주택, 오피스텔, 상가 이런 형태로 아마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어서 오시면 이제 포크레인 소리도 막 들으면서 아, 공사가 진행 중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다음에 은평구뿐만 아니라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주민들이 다 기다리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그 롯데몰 상암 요 자리거든요. 지금 지도에선 잘 안 보이는데 이 디엠씨역 아래쪽으로 이미 부지는 다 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직접 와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 부지에 플랜카드로 경축 이렇게 해서 다 플랜카드랑 붙여져 있거든요. 굉장히 큰 부지예요. 근데 그 부지를 설마 그대로 두진 않겠죠. 지금 착공이 조금 늦어지고 있긴 한데 아마 내년 정도부터는 착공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내년에 시작이 되면 어쨌든 완공이 되는 데까지 2028년에서 한 29년 정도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또 호재 소식은요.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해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디엠씨역에서 수색역 사이에 요 기차 길 있죠. 이 수색 역세권 개발이라고 하거든요. 요 이제 역세권을 개발하게 되는데, 근데 주요 골자는 지금 이쪽에 지상철도 다니고 있지만 철도 기지가 있어요. 수색역 뒤쪽으로. 그래서 요거 자체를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전하고 여기를 덮어가지고 요렇게 보이시는 부분들 있죠. 이런데 이제 업무시설 같은 거를 세우는 게 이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요 수색동 주민들이요, 요 상암동까지 넘어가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지하 이제 굴다리를 통해서만 넘어갈 수 있는데 그 굴다리가 여기 수색역 앞에 여기 굴다리 하나 하고요. 디엠씨역에 보시면 증산 지하차도 굴다리 하나, 요렇게 두 개밖에 없고요. 지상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상으로 가려면은 쭉 직진해서요. 요 뒤로 가서 여기 수색 요 끝쪽 있죠. 요렇게 해서 돌아가셔야 돼요. 아무튼 그렇게 이제 좀 약간 거리감이 좀 있는데 이제 이게 덮어지고 나면 여기는 업무센터, 그 다음에 여기는 프리미엄 주거단지에서 서로 이제 왕복 교차가 가능하겠죠. 그때 되면은 정말 천지개벽을 할 곳이라서 이제 어차피 계획은 잡혀져 있기 때문에 언젠간 되긴 되겠지만 이 부분은 시간이 꽤 걸린다는 거. 최소 10년 이상은 걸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때가 됐을 때는 정말 이제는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질 거기 때문에 또 부동산은 미래를 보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도 미리미리 생각하셔서 먼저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수색동 입주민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소식이 또 발표가 됐죠. 대장홍대선이 지금 여기 수색역 쪽으로 보시면 요 지금 위치가 요렇게 내려와서요. 여기 누리꿈 스퀘어 있는 쪽쯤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상암역이 생기면서 대장홍대선이 이쪽으로 이제 정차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색동 입주민들한테는 또 가장 또 희소식이에요. 조금 더 빠르게 디엠씨역까지는 거리가 멀었지만 이렇게 빠르게 와서 대장홍대선을 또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수색 8구역, 증산 4구역, 증산 5구역이 계속 지금 재개발이 진행 중이니까 정말 시간이 지날 때마다 오시면은 동네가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이렇게 계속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빠르게 단지를 하나씩 둘러볼 텐데요. 이제 아무래도 수색증산 뉴타운에서 이제 대장이라고 부르는 게 이제 디엠씨 센트럴 자이예요. 이제 아무래도 위치가 가장 꼭지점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그렇게 부르시고, 세대수가 우선은 1388세대라서 가장 세대수가 많고요. 누가 보셔도 딱 중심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장점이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는 거. 그 다음에 자이 아파트, 자이 브랜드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자이 브랜드를 끼고 있고, 지금 이 수색증산뉴타운 자체에 학교가 많지가 않은데 증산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를 바로 옆에 끼고 있는 곳이 또 요 센트럴 자이입니다. 그리고 역하고 접근성은 말할 나위도 없이 앞동의 경우는 도보 1, 2분이면 가능하고요. 맨 뒷동이라고 해도 도보 5분 이내면은 충분히 이쪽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센트럴 자이에서는요, 3단지하고 1단지 중에서 이렇게 조금 앞쪽이 튀어있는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집들 가시면 정말 sky view라서 앞이 뻥 뚫려 있어서 남산타워랑 또 여의도, 그다음 월드컵 경기장까지 이렇게 그냥 다 트인 view로 볼 수 있는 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집들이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많이 높겠죠. 내려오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는요, 입주한 지 지금 2년이 조금 넘어가는데 아무래도 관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최근에 이제 샐러드 조식도 시작했고, 커뮤니티에 가면은 강의도 굉장히 다양하게 돼 있어서 좀 프리미엄한 주거 단지를 좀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센트럴자이 집을 보시는 분들은 꼭 세대만 보지 마시고요. 커뮤니티라든지 단지를 좀 둘러보시면은 아파트의 좀 고급스러움에 조금 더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센트럴자이의 매매 거래가 같은 경우는요, 이제 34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입주 때 11억 초반까지, 아, 17억 초반까지 계약이 됐었고요. 근데 실제로 17억 초반대에 계약한 매물들이 그때 당시 추가 분담금이 또 추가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18억 가까이에 최고가가 찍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부동산이 조금 하락장이 있었지만 그 시기에는 이 아파트는 매물이 나올 시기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주인들의 경우는 2년 비과세를 맞추려고 살고 계셨고 또 세입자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급할 분들이 한 분도 없어서 급매가 막 나오던 시기에 이쪽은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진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2년차가 되면서 물건이 한두 개는 나오곤 하는데 또 시장이 약간 회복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매수자들이 바라는 정도의 그렇게 금액이 크게 빠지거나 이렇진 않았다는 거. 그래서 현재는 저층 기준으로 했을 때 14억 중후반 정도에서 매매 계약이 체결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는 중층이나 고층 이상은 15억 중반, 16억, 17억대 이렇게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지금 34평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불과 두세 달 전만 해도 7억 초반의 금액이 있었지만 지금은 매물이 아예 없는 상태고요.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이 하나 정도가 8억대, 전세 8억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엠씨 센트럴 자이는요, 25평의 거래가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실제로 실거래가 데이터를 보시면 매매 계약도 그렇고요, 전월세 계약도 그렇고요, 25평 거래가 잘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저희 부동산에서도 매매도 많이 해드리고 전월세도 계약을 하지만 센트럴자이나 이 동네의 특징이 전월세의 경우에 80% 이상이 다 신혼부부예요. 이쪽에 오시는 분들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주변에 학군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정말 교통이 편하고 그 다음에 요즘 젊은 분들 신축 좋아하잖아요. 집이 깨끗한 신축인 걸 찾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이 동네가 처음이지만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8, 90%가 정말 신혼부부들이다 보니까 25평 수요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25평 같은 경우는 전세가 나오면 대기자가 기다리고 있다가 저녁에 땡 하면 다 같이 가서 보고 바로 계약이 되는 뭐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비단 센트럴 자이뿐만 아니라 수색증산뉴타운 쪽의 전반적인 분위기예요. 25평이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다는 거. 전월세도 그 다음에 매매도. 매매는 뭐 금액이 조금 좋아야 되긴 하겠지만요. 다음은요, 센트럴자이 바로 옆에 붙어있는 디엠씨에스케이뷰. 이쪽은 지금 753세대고요. 센트럴자이보다 6개월 전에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뭐 이게 순서를 궁금해 하시는데 둘과는 사실 크게 차이는 없고 센트럴자이보다 6개월 먼저 입주를 시작했다. 그리고 세대수는 절반이긴 하지만 그래서인지 도로 이게 단지 안에 차도가 따로 없고 정말 단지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이 에스케이뷰는요, 실제 단지를 둘러보시면요, 굉장히 아늑하고 좀 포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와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앞에 201동과 202동이 주상복합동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전부 다 34평으로 돼 있거든요. 일반 분양이었고, 그래서 요 주상복합동에 이제 도로의 소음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지만 역하고의 접근성은 너무 좋죠. 그리고 요 건물의 1층에 스타벅스하고 올리브영, 편의점 이런 게 입점이 또 되어 있어요. 그리고 미용실, 병원 이런 것들이 입점되어 있다 보니까 생활의 편의성은 굉장히 또 좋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1단지 101동부터 106동이 이제 뒤로 배치가 돼 있고, 요 에스케이뷰에는 좀 차이점이 센트럴자이는 아까 25평과 30평, 34평형이 있는데 요 에스케이뷰에 대형 평수가 있어요. 45평형. 매물이 잘 나오진 않지만 뭐 전세가는 9억에서 10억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매매는 지금 내놓으신 거는 19억에서 20억. 근데 물건 자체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살기 좋은 디엠씨에스케이뷰 단지이고요.
다음은 수색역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수색역 앞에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이제 디엠씨 파인시티 자이예요. 그래서 수색역 앞쪽에서는 이제 파인시티 자이를 대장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실제 실거래가라든지 매매가에 있어서 이제 가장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근데 이제 단지 자체는 이렇게 좀 섹션이 이렇게 도로를 끼고 세 개로 나뉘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서 가장 많이 보는 게 역하고의 접근성, 입지잖아요. 입지적으로도 가장 좋은 위치에 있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지금 단지 뒤로 수색초등학교가 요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파인시티 자이 바로 위쪽으로 디엠씨 아트포레 자이가 있는데, 이제 파인시티가 1223세대였다면은 아트포레는 672세대라서 약간 반 정도 되어 있는 건데, 이쪽 단지를 걸어가 보면요, 좀 느낌이 비슷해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사용 승인 난 것도 한 달 차이로 거의 비슷하고, 그 다음 또 동일하게 또 자이 브랜드로 또 지어졌다 보니까 요렇게 자이 아파트가 쭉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약간은 아트포레가 조금 뒤쪽에 있다 보니까 파인시티가 금액대가 조금 높다는 부분 요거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제 롯데캐슬이, 이 롯데캐슬이 수색증산 뉴타운에선 가장 먼저 신축으로 입점이 들어선 건데요. 2020년에 들어선 단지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4년 차가 좀 넘어가죠. 근데 이쪽에 와보시면 이제 4년 차가 됐다 보니까 단지가 너무 안정화가 돼 있어서 뭐 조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솔직히 말해서 타 단지들에 비해서 동간 간격이 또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세대들이 좀 대부분 조금 채광이 좋고 좀 답답한 느낌 없이 굉장히 쾌적한 느낌이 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수색역에서 나와가지고 맨 앞동의 경우는 5분 이내면 가고요. 뒷동이라고 해도 뭐 한 7, 8분 정도? 요 정도 거리인데 한 4년차 정도로 해서 조금 안정적인 요런 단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뒤로 디엠씨에스케이뷰 아이파크포레, 요것도 이제 파인시티랑 아트포레가 이제 입주할 때 요렇게 세 개가 같이 입주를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산을 끼고 있어서 이제 정말 산에서 이렇게 물줄기가 흘러내려오는 그런 조경을 가지고 있는 단지고요. 여기가 이제 세대수는 가장 많아요. 1486세대로 정말 대단지고, 또 단지 내에 차도가 아예 없잖아요. 그래서 단지 조경이 너무 잘 돼 있고, 단지만 이렇게 둘러보셔도 정말 운동도 되고 힐링도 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시세를 약간 보면요, 아무래도 파인시티 자이가 가장 이제 높은 매매가를 끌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아트포레랑 디엠씨에스케이뷰, 아이파크, 롯데캐슬은 좀 비슷비슷한 수준이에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파인시티하고 아트포레, 디엠씨에스케이뷰, 아이파크포레는 아직 이제 입주를 한 지 이제 1년이 아직 채 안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인들이 지금 비과세 요건 맞추려고 그냥 살고 계시거나 전세를 내놔셨거나 뭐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급한 분들이 없고 꼭 파실 이유가 특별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급매물이 나오지도 않고 거래가 좀 빈번하게 이루어지지도 않는 거고, 실제 거래는 이제 아무래도 롯데캐슬이 이제 4년차가 됐다 보니까 롯데캐슬에서 이제 매매 거래가 조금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34평의 경우 작년에 정말 하락기 때는 9억대까지 거래가 됐었다가 지금은 지금 다 회복했죠. 쭉 올라와서 지금 이제 고층으로 11억 5천 정도까지 거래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저층일 때, 저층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1억 정도, 그 다음에 고층에 좀 좋은 매물은 12억 이상, 34평 기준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수색동에서 한 가지 더 짚고 들어가야 되는 게 이제 여기 아트포레 맞은편에 있는 수색 8구역이에요. 이제 여기는 지금 현재 관리처분 인가가 나서 이주도 다 완료를 했고요. 현재 지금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 예상하는 게 2028년 하반기나 29년 정도에 이제 입주가 될 예정이고요. 여기도 이제 SK 브랜드가 이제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수색 8구역에 좀 재개발 문의가 꽤 늘고 있어요. 근데 물건이 별로 없어요. 수색 8구역 같은 경우는 좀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매물 자체를 많이 내놓으시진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물건이 많이 없고, 평균적으로는 피가 한 4억 정도 붙어 있고요. 조금 간혹 이제 조금 할 수 있는 게 3억 후반대가 뭐 하나 정도 있는 상황이고요. 이쪽에는 특별한 급매물이 현재 없는 상황인 곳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진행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증산 5구역보다도 조금 더 지금 빨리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정말 이제 입주할 이런 안정감을 가지고 많이 찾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증산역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재개발 지역인데요. 이제 이 중에서 이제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증산 5구역이죠. 정말 지금은 거래가 정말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프리미엄이 한 3억 초반대에서 정말 거래가 많이 됐어요. 오늘 계약하려고 그러면은 어제 나가버리고 막 이럴 정도로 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고, 지금 한 3억 중반 정도 물건이 조금 있는 상황이고요. 그마저도 지금 거래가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증산 5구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뭐 지금은 고민하실 때가 아니라고 봐요. 한 단계 한 단계 갈수록 올라가는 게 재개발인데 증산 5구역은 지금 기회를 놓치면 조금 더 피가 많이 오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증산 5구역이 지금 이제 이주 중이거든요. 이주 중. 그래서 이주 중이다 보니까 가장 많이 지금 거래가 활발한 곳이고요. 증산 4구역은 지금 이제 공공임대라서 공공으로 하게 되는데 지금 이쪽에 2800세대가 아니라 거의 4000세대 이상으로 지금 세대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 곳이고요.
여기 보이죠? 여기 빈 곳. 여기를 이제 사람들이 가칭으로 증산 3구역이라고 부르는데 구역은 해제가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구역이 지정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딱 봐도 여기 수색증산뉴타운이 다 개발이 되는데 여기만 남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이 되긴 되겠죠, 언젠가. 그래서 이 부분에도 지금 빌라 같은 거를 좀 매수 문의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차피 개발이 될 거를 감안해서 금액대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하고 싶은 <laughs> 얘기가 많다 보니까 좀 내용이 길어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또 사실 지금 비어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쪽으로 전화 주셔서 좀 예약을 잡고 방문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수색증산 뉴타운은요, 저희가 정말 이렇게 강조드리는 부분이 이미 개발이 다 완료돼서 살기 좋은 동네가 더 살기는 좋죠. 주거환경도 편하고 얼마나 살기가 편해요. 하지만 이미 다 완성된 동네는 5년, 10년이 지나면 이제 오히려 노후도가 쌓여져 가는데 수색증산 뉴타운은 사실 이제 시작이에요. 왜냐 앞으로도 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1년 뒤에 보고 또 2, 3년 뒤에 보고 5년 뒤에 볼 때마다 늘 새롭게 변화해 있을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부동산이라는 게 우리가 단기간에 사고 파는 그런 주식은 아니잖아요. 내가 사놓고 최소 2년에서 4년 이렇게 보유를 하시게 될 텐데 그 기간 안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곳이 수색증산 뉴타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다른 지역과 수색증산 뉴타운을 진짜 고민 중이시라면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해 보시고 좋은 매물은 건국부동산에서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수색증산 뉴타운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